내가 너무 사랑하는 글쓰기라는 표현을 했어요.
네.
근데 두 분도 그러신가요? 글을 쓰지만 내가 너무 사랑하는 글쓰기인가요? 마이금희 라이브 방송 친절한 금희씨 함께해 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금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금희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이금희 선생님의 애제자이자 <laughs> 소설가 박상영입니다.
와, 박상영 작가가 왔습니다. 와. 근데 이제 보시는 분들이 애제자?
음,
아니, 여대에서 강의를 했는데 어떻게 제자이지?
음, 음,
뭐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좀.
음. 네.
그리고 너무 이렇게 예쁜 척 하지 말고 그냥 평소대로 하세요.
선생님, 저 되게 자연스럽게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너무 안 자연스럽고 평소와 달라요.
아, 정말. 이게 제 작가 자아거든요, 선생님.
아, 그렇구나.
제가 너무 제자 자아만 보셔가지고 잘 모르셨구나.
네네. 알아서 하세요. 네.
선생님한테도 이제 KBS 자아가 있고 유튜브 자아가 있듯이 저도 작가 자아로 지금, 네, 있구나.
아, 그럼, 그럼. 그럼, 그럼. 네네. 알아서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신문방송학과의 복수 전공을 시작해서 실기 수업을 들으려고 했어요. 근데 저희 학교가 실기 수업이 거의 안 열려가지고 그 타 학교의 학점 교류 제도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찾은 곳이 숙명여대였고 이금희 선생님께서 그 아나운싱이란 방송학 개론 수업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옳다구나 하고 숙대에서도 사실 너무 인기가 많아서 수강하기 정말 어려운 수업인데 제가 홀라당 들어가가지고 그때 수업을 안 제패했죠. 제가.
아니, 정말 보통 이렇게 되게 쑥스러울 것 같잖아요. 전혀 쑥스러워하지 않고 너무나 수업을 잘했어요.
네. 저는 그 학기 숙대생이었어요. 그냥.
그러니까.
예, 동문 같고 같이 퀴즈쇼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러니까. 근데 작가님, 이제 작가로서 진짜 여쭤보면, 새벽에 주로 글을 쓴다.
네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작업 스타일이 어떻게 되세요?
사실은 제가 이제 뭐 새벽에 뭐 일하거나 이렇게 나가는 게 어색하지 않은 게 보통 5시, 6시쯤, 예, 새벽에 일어나서 그때부터 한 11시 뭐 그 정도까지 쭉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밥을 첫 끼를 먹고 한숨 자고 <laughs> 그 다음에 오후에 이제 일과를 하는 그런 패턴을 항상 유지했거든요.
새벽.
근데 이게 그 제가 직장 생활을 원래 작가 되고 나서 한 3, 4년 정도 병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습관이 굳어진 거죠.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1인 2역을 했는데 그 1인 2역 둘 다 성공적이었던 건 아니었고
아니죠. <laughs> 한쪽은 처절한 네, 실패로 끝났다.
직장 생활을 정리를 하시고. 네.
네, 직장 생활을 이제 대도시의 사랑법 내기 직전에 제가 그 젊은 작가상 대상이라는 유수의 상을 <laughs> 이때 받았던 700만 원의 상금이 저희 어머니께서 임플란트 비용으로 갈취해 가셨습니다.
저런 700만 원 전 모두를 몽땅.
네, 전액을 세금을 제하고 모든 금액을 제가 그 모 유명한 치과 브랜드에 모두 카드로 일시불로 너가 나의 어떤 이야기의 그 씨앗은 나에게서 왔으니 그것은 나에게 제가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셔서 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상금은 없었는데 이제 연차가 쌓이니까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연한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퇴직금을 갖고 미국으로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예, 도피를 해서 그 다음에 제가 대도시의 사랑법이라는 표제작을 써서 책을 내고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작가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이 작품은 언제 나왔나요? 1차원이되고싶어.
아직 따끈따끈한 신간이고 10월 8일 날 출간이 돼서 이제 2달이 됐나요?
<coughs> 네.
수련님께서 흐지부지 쓰이지 않고 어머니의 임플란트 의미 있네요. 제가 썼으면 조금 더 의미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 어머니가 아니라, 내가 썼다면.
전 어머니를 사랑하지만 어머니 이빨은 스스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자식인데.
저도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저 자신에게도.
아, 나도, 아, 그렇구나.
이후 행보가 있으니 처절한 실패라기보다 선택인 것 같아요. 너무 좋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전 직장에서 저희 상사님들께 이런 의견을 또 전해드리면 다른 생각이실 수 있다.
아, <laughs> 그분들이 보실 땐 좀 다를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아마 제가 성실한 회사원은 아니었기에 그것과 관련된 내용은 제 에세이집 오늘 밤은 굶고 자야지에 <laughs> 제가 어떤 사원이었는지 상세히 나와 있거든요. 예. 발음 괜찮았나요, 선생님?
아, 네.
예.
아니, 정말.
발음 괜찮았나요, 선생님?
아, 네.
예.
지금 왜 웃어요?
네. 아니 그냥 웃겨. 제가 하는 짓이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나를 앞에 두고 지금.
<laughs> 예, 예, 죄송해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발음 얘기를 하고. 예, 예.
근데 작품으로도 사랑을 받지만 대중과 만나는 자리, 방송 프로그램 출연이나 이런 것도 엄청 활발하게 하고 있죠?
네. 일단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작가 책만 써서 먹고 살긴 생각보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laughs> 이렇게 소수의 몇 분들을 제외하면은 대부분 여러 가지 직장을 갖고 계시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원래 회사 다니면서 그냥 야곰야곰 출판사 유튜브나 이렇게 그런 것들 위주로 출연을 좀 많이 했었어요. 팟캐스트나. 근데 그러다가 이제 약간 낭중지추처럼 제가 저도 모르게 돋보여 그러니까요.
돋보이는 바람에. 내가 워낙 돋보이는 사람이라서.
저도 모르게 방송에 쓰여지게 되었고 또 이거는 반쯤 농담이고 사실은 제 윗대 선배 작가분들은 어떤 이렇게 좀 연성화된 미디어나 방송 매체나 이런 데 출연하거나 너무 적극적으로 나서는 거를 약간
작가란 그래서는 안 되지.
맞아요. 그런 인식도 있으셨고 실제로 사실 그런 게 유리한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가의 존재를 최대한 많이 지우면서 작품으로 독자를 상대하는 게 훨씬 더 좋을 때도 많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선택을 한 거죠. 내가 책과 함께 나서도 서로 해가 되지 않지 않을까 하는 그런 믿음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이금희 선생님께 방송학 수업을 6학점이나 들어놓고선 이 어떤 재능을 썩히는 게 조금은 아깝지 않나. 예. 불러주니까 갔다.
아니 근데 정말 학교 다닐 때 정말 예뻤어요. 그때는
<laughs> 너무 과거형으로 말씀하시니까 너무 눈물 날 것 같아요, 지금.
미안해. 어떡하지?
예.
그리고 약간 그때도 구렛나룻은 있었고,
예. 맞아요. 예. 그때도 그 턱과 어떤 목에 그 경계를 주기 위해서 수염이 되게 필요했었거든요. 예. 일종의 쉐딩처럼. 예.
그리고 사진이 아주 잘 나온다는 그런 장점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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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사진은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예.
여자들은 구렛나룻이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막 엄청 막 이렇게 시커멓게 칠하고 다니시잖아요.
<laughs> 모르는 게 없어, 모르는.
예.
그때도 정말 아까 뭐 농담처럼 낭중지추 얘기를 했지만 정말 이렇게 돋보였고 나는 글을 쓰는 사람이 될 거라고는 생각했지만 나는 소설가보다는 저널리스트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잘 싸워서.
그렇지만 사실 이제 오늘 방송을 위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니까 아까 이런 거 있죠. 쓸 사람은 언젠가 쓴다. 이제 박상영 작가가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어떤 언론 계열, 그 어떤 미디어 쪽에 종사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제가 글을 쓰고 있는데 이 글은 사실 남의 말을 전달해주는 그야말로 미디어였던 거예요. 근데 그걸 충실히 잘해서 최고의 매개물이 되는 게 내 목표가 아니라는 거를 직장생활 한 2년차 정도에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내 옆에 앉은 부장님, 팀장님, 상무님처럼 되는 게 내 목표가 아니다. 난 내 얘기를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간절하게 들었었거든요. 그때. 그때 특히 이제 신입 기자들이 쓰는 게 어떤 기사냐면 잡지사 기자들은 그 회사에 그 광고주들이 보도자료 주면 그 받아쓰기 하거든요. 그래서 휘슬러에서 새 후라이팬이 나왔습니다. 혼다에서 새 모델이 나왔습니다. 이런 거 차 얘기 쓰고 막 그런 거 하는데 그때 너무 괴로운 거예요. 내가 너무 사랑하는 글쓰기라는 작업이 이렇게 그냥 나를 통과해서 내가 아니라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진짜 AI가 개발되면은 제일 먼저 내 직업이 없어져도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너무 괴로우면서 써야겠더라고요. 내 얘기를. 그게 비단 내가 주인공인 얘기가 아니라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 절실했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면서 이제 또 투잡을 또 그때부터 시작을 했죠. 예.
사실은 우리 PD님도 글을 아주 잘 쓰는 분이세요. 그래서 올려놓은 글을 보면 제가 감동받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작가님도 당연히 글을 쓰시는 분이고.
네네.
근데 지금 아주 중요한 표현을 했는데 내가 너무 사랑하는 글쓰기라는 표현을 했어요.
네.
근데 두 분도 그러신가요? 글을 쓰지만 내가 너무 사랑하는 글쓰기인가요?
왜 이렇게 근데 이런 질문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아무 말도 없었다. 안 돼요?
작가라는 직함을 달고 있는 사람한테 글을 사랑하냐고 물으면 안 되고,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실례입니다.
실례예요?
실례죠.
역시 아무 말도 없었다.
예, 예, 보세요. 이거 대답을 못 해요.
계속 아무 말도 없다.
할 수밖에.
왜?
왜냐면 직업이라는 것은 원래 어느 정도의 강제성과 수모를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모든 직업이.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걸 사랑했던 마음을 보존하기가 직업이 되면 너무 어려운 거죠. 그래서 단번에 대답하기가 어렵다. 이금희 선생님 방송 사랑하십니까?
네.
그런 사람도 세상에는 있어야죠.
네.
그래서 선생님이 30년 동안 무탈이 방송을 해오신 겁니다.
네, 저는 정말 사랑하거든요.
다음, 네. 저도 사랑해요. <laughs> 사랑하는데 그러니까 부모님이 사랑한다고 이혼 안 하고 같이 산다고 항상 좋진 않잖아요.
<laughs> 네.
네, 똑같은 거죠.
그렇죠. 뉴욕 뉴욕님, 작가님의 MBTI는 E로 시작할 것 같아요. 그렇죠?
정답이십니다. ENFP입니다.
외향성.
네네.
네. 뭔가요? 그 특성은 외향적이고,
외향적이고 즉흥적이고 그래서 좀 이모셔널하고 그래서 상처 잘 받고. 네, 저 진짜 그래요.
딱이다. 잘 삐지거든요.
저 삐지진 않는데요, 선생님?
아, 삐지지.
어머, 선생님 진짜 웃기신다. 지금 삐지려고 그래요, 저 지금.
그래, 이거 봐. 잘 삐져.
<laughs> 이금희 선생님이 대인배세요. 근데 선생님은 진짜 I신 것 같아요.
나는 잘 안 삐져.
선생님 잘 안 삐시는 건 아는데 I신 것 같다고요.
아, 내성적이라고?
선생님 경청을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 지금 <laughs> 제 얘기 왜 잘 안 들어주세요?
미안, 미안.
<laughs> 왜 패널들 얘기만 열심히 들어주시고.
이게 왜냐하면 친하니까.
예. 예. 나지영님, 저도 잘 삐져요.
네.
이금희 선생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삐지고 싶어서 삐지는 게 아니라 속이 간장종지만하게 태어난 것이다.
아, 그렇구나.
예. 선생님은 대접으로 태어난 거고 간장종지로 태어난 것이다.
나는 대접도 아닌 것 같아. 너무 나는 그거보다 큰 것 같아요.
선생님 거의 대서양이시군요.
나는 아니 정말 왜 그래?
예.
<laughs> 왜 우리 작가님 왜 피디님 왜 그래요?
잠깐만, 아니, 스태프분들 조금 웃음을 자제해 주시겠어요? 예. 피디님, 저희 지금 예.
오참 실패? 오참 실패?
진짜 나 자주 나와야 되나 봐.
어떤 게 취저였어요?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간장종지.
간장 종지.
아, 너무 공감했구나. 간장종지에.
간장 종지가 한 명 더 있거든요.
여기 간장종지 맞아. 우리 피디님도 간장종지야.
근데 내가 보니까 웬만한 인간들이 이금희 쌤보다 다 속이 좁을 수밖에 없어요.
잘 삐져.
선생님이 너무 안 삐지시는 것 같아요.
저 간장종지들이 있죠 뭐. 예, 그래요.
많아요. 세상은 간장 종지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정말?
대서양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지만 간장 종지 수백 개, 수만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그 수많은 간장 종지 중 하나구나.
아, 그렇구나.
그렇게.
수련님, 제 장래 희망이 작가였어서 부럽고 흥미롭네요.
장래 희망이 작가였어서 제가 오늘 저는 그 생각, 그 얘기를 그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만약에 작가가 안 됐더라도 저는 계속 작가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맞아. 아까 그 얘기 했어요.
네.
저는 이 말을 사실 아나운서 시험이 막 1000대 1, 2000대 1 이렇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한 아나운서, 그러니까 나중에 최종 붙은 아나운서한테 들은 말이랑 좀 비슷한데 그 친구가 뭐라 그랬냐면 그때 붙을 때 그렇게 생각했대요. 난 이번에 떨어져도 원도 한도 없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다.
헉!
근데 약간 그런 거랑, 그 얘기,
똑같았어요. 저 정말 똑같았어요. 그때 제 그 습작생 때 친구들한테 그때가 제가 직장을 네 번째 직장을 다니면서 매일 야근하면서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거 안 쓰고 죽으면 너무 억울할 것 같아서 그 소설을 쓰고 투고를 하고 친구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나 이제 쓰고 싶은 거 다 썼고 나중에 내가 작가가 나이 들어서 꿈꿀 수 있겠지만 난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어. 그래서 이제 진짜 후회가 하나도 없어. 그리고 나는 이제 이걸 썼으니까 내가 작가라고 생각해 했는데 그때 등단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때 그렇게 됐으면 계속 회사를 다니면서 그럭저럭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 지금까지도 계속 그냥 도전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네, 작가라고 생각을 그때 전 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 이미 나는 왜냐면 나는 쓰고 싶은 걸 썼으니까.
맞아요.
응.
맞습니다. 그거예요. 제가 작가라고 제 스스로를 그때 딱 인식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이건 남이 판단해 주는 거기 때문에 잘 되고 말고 물론 중요하고 상도 너무 받고 싶은데 그것보다는 내가 만들고 싶은 세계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이 주는 희열을 이걸 아무 것으로 대체할 수 없다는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외국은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글을 쓰고 출판하면 작가님, 우리나라는 입상을 해야 등단이라니 문학과 인위적인 권위라니 안 어울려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뭐 제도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요즘은 또 저희 출판계도 많이 연성화되었거든요.
독립 출판도 많고 1인 출판도 많죠.
그렇죠. 독립출판, 1인 출판, 수상하지 않은 사람의 출간 도서를 통해서 아주 뛰어난 작가로 인정받는다든지, 뭐 이를테면은 올해 최고로 많이 팔렸던 달러구트 꿈백화점 같은 경우도 이미애 작가님께서 처음엔 자비 출판하셨어요. 그냥 혼자서 연재하시고 혼자서 출판하셨는데 잘 돼서 이제 메이저에서 또 데뷔를 하신 케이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런 거는 저 때가 좀 그런 어떤 등단 제도가 유일한 데뷔이던 마지막 때였던 것 같고 점점 더 넓어지고 다양한 문학들이 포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하고 또 좋은 변화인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예.
왜냐면 아까도 작가가 꿈이었다 이런 분 계시니까 나도 해볼 수 있다.
음, 음. 그럼요. 예. 해보셔야 되고 해볼 수 있고 독자층은 자기가 찾아가면 되거든요. 저도 제 독자층을 열심히 찾고 있듯이 여러분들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방법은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을 찾아서 자신의 마음과 글이 가닿을 수 있는 방법을 또 찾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